해 그럼.
오케이. 기다려. 타이밍. 아, 씨.
길가메 일 티어구만.
좋은데?
미친 소리 하고 있노.
길가 뒤에
아니, 복불복에서 어이버리고 있노.
안 들어.
복불복 일 티어일 땐.
들어.
가을하다음에 좋은 게 길가메시인데.
아, 안 들어.
됐지마.
도서관에 있다는데, 씨발, 저타들이 치고 있구나.
매봉이 왜 씨발 쫌봉이 새끼 똑같이 하는데. 아,
아.
응, 들어가. 벌레 벌레 벌레.
제 북이, 아니, 제 북이박이야. 무조건 일 분에 받아.
아, 근데 레드가 난데?
잠깐만.
어, 관심이 없어, 그냥.
쫌봉이 방 좀 바꿔놔라.
당신 그린이야. 방제?
니 방이 중요하다니까, 니 방이.
아, 근데 쫌봉이 방은 일단 반타작은 먹고 들어가, 근데 우선 뭐.
야. 일 분에 무조건 받아. 그냥 가서 쓸 준비하면 돼. 아, 바로 쓸게.
싸워라.
바로 쓸게요. 궁쓸 준비할게요.
힘스탯 감소 두둥.
궁쓸 준비할게요.
와.
아, 그냥 바로 오잖아.
아야.
역시 쫌방인가?
북이방.
아, 여기서 근데 잘하는 놈이었으면 저 놀포 하나 먹고 만 육천오백 원을 해가지고 복권에다가 가마분 타셨을 때.
봐봐, 아니야, 빨리.
아, 그냥 올경치 찍은 게 낫지. 이십 찍히는데.
아, 그거
어?
이십 왜 지키는데? 다시 나.
이십 찍힘.
안 지킴.
이십 치킨?
찍힘! 세 개면.
안 지킴.
아니, 형 만 육천 원이는데 왜 안 치키는데 도대체?
아, 찍,
찍힘 근데.
찍힌다니까.
어, 근데 찍힘.
아, 많이 들었어.
<laughs>
가마들이 쓰났다, 이. 가만있어.
찍히는데?
아니, 세 개면 찍히는데. 아, 나 큰거 가른다.
아, 야, 판단 씨발 너무 아쉽긴 하다.
아, 아, 세 개면 무조건 찍힌대.
존나 아쉽지.
아.
아, 안 통한다.
아, 이러면 상관없네.
찍어. 아, 찍었다고.
캘럼 먹고 없네.
음, 궁 먹었으면, 근데 만약에 이십 궁 썼으면 근데 또 궁이었어.
음.
아, 근데 나는 근데 아니라게 안 가. 남자는 도전이야. 아, 씨.
안 일드립 치고 노 지금 가마분타가 있는데.
어,
근데 남자는 도전은 맞아. 근데 그건 부정 안 할게.
음, 짬뽕이는,
찐득이로 가.
남자가 도전이야.
짬뽕이 도전 안 하잖아.
그 도전 말고 딴 도전에다가 존망했을 땐.
음.
<laughs> 씨발 눈물 나올 땐.
그거 마찬가지 뭐.
이거 얘기. 아이고, 삼십 회 바로 찍혔구나.
그네 선비 싹 싸고 들어가서 싹 먹고 땅땅.
졌을 땐.
바로 가, 그냥.
이거 짬뽕이었으면 무조건 입구에서 먹었을 게야. 인정?
미친 소리 하고 있노. 삼십인데. 더블유로 위로 딱 끌어 모아, 더블유로.
받았나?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뒤질 수도 있는데.
아이고, 나 큰거 말했나. 아, 뭐 존나 못 맞다. 아, 아, 아.
어, 예, 뒤지는 거 같다.
음, 이거 먹어도 되겠네.
뒤지는 거네.
왼쪽 위로 가가지고 탕 해가지고 탕 모아가지고 탕 먹으면 되잖아.
아, 맞네, 맞네. 가만히 있어.
와, 오늘 일 티어구나.
와. 아,
졌을 땐.
인붕이 울키 저번에 네 번, 다섯 번인가? 터졌지.
뭔 소리인데 여섯 번 터졌는데.
간다. 자, 캐릭터 바뀔 수 있다, 삼 분에. 아, 힘? 네.
템 내려놔야지. 일단, 일단 보고 가는 게 낫지.
기다려. 아, 우선 기다려. 한 번 기다려.
아, 근데 이거 보관하는 게 맞지. 나도 이거 안 찍, 찍을지 안 찍을지 봤는데 안 찍네.
복권해 한번. 복권 한번 해.
준마도 내려놔, 준마도 내려놔, 뭐해?
가만 필요 없어.
복권 한번 하고 코가 내려놔.
그렇지, 가만히 있어.
와, 쫌봉이 씨발 그, 그 주댕이 가만히 있어라 쫌봉아 좀.
타이밍 가만히 있어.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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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어, 바로 갈게. 씨발, 가자.
아, 좀, 아, 쫌봉이 때문에 좆됐다 이거.
가!
아, 아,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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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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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좆됐을 때 근데.
풀콘 본다, 풀콘 본다, 풀콘 본다.
빨리. 조금 봐, 가면.
아, 좋은 운수였을 땐.
이득 다 봐? 아니, 어디 가노?
공이야, 왜 말했다. 아.
어.
아니, 어디 가노? 가방, 자기 가방, 가방 치고 있노.
아니, 가만 쓰고 있네.
통화좀 놀랬어. 가만있어.
일단 라이코.
자, 자, 안 돼. 터지면 안 돼.
지카이시로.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지카이시로.
와, 뭐, 반피고 벌써.
지카이시로.
어, 지카시로 아래인데?
터지면 안 돼.
아, 좋됐다.
아, 뭐해.
아,
아, 다 이득 봤다.
아, 뭐해.
가마랑 코어가 팔면 또 궁이잖아.
음, 일단 또공이.
나방, 나방, 나방. 어, 왜 안 터져? 뭔데?
아무것도 안 터졌다. 뭐야?
아, 조...
아, 가야 돼. 우선, 우선 가야 돼. 씨발, 터질 수도 있어.
이십구 빠르게 공, 집 가서.
빠바바바바바바 빨리.
자, 바로 갈게.
가마 팔고.
남자,
개우만 아껴놔. 그냥 바로 가, 일단. 한번 잡아고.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캐변된다, 캐변된다, 캐변된다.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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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아, 아, 좋아하나.
아, 개변된다니까.
아, 벌써 터졌다.
아, 근데 의미 없다, 씨발.
아니, 문을 왜 깨노, 검수인데?
어, 바로 갈게.
끝났잖아.
아, 근데 뭐래도 끝났다.
내리고, 힘들.
데미지가 천이백이다.
설마.
보여드릴게, 그냥.
오케이.
어, 설마.
아, 그래.
아, 문 괜히 깼다.
아무것도 안 터지면 선 넘었잖아.
一体いつから強化水月を使っていない と作家。
그건 맞음.
어, 그래, 안 돼.
아, 뭐해?
아! 아, 털리면 안 돼. 어.
와, 이거 터진 건데, 방금 백어태. 존나 운
어.
말해 뭐하노.
좋았다. 아, 운 존나 좋았어.
아, 그, 이거, 그 경화솔 그 버그 때문에, 아유.
음.
이득 다 봤구나.
원 좋았구나.
해로 빠졌고. 다크메터까지 스르릉.
랩 십삼인데?
아직 따다나.
별로.
코어가 팔아라, 그냥.
어, 많이.
너 혼자 많이 팔아라.
코어가 팔고 이십이 찍어가지고 물질 슥 해야지.
아, 혼자 많이 발레야. 물지 금방 뺀다. 물지 타령하고 있노. 뭐 때리더라, 내가 좀.
아,
그 죄송한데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때리던데?
저도 못하면.
싫은데? 이건, 이 기록은 이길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만약에 지금 잡으면 빠른 기록일 듯.
손말을 빨아라, 좀.
음, 지금부터 존나 빠른 기록이야.
아, 근데, 그럴 리 없잖아.
어.
나방 한번 슥 터져.
가. 바로 가.
잠깐만, 여기서 끝, 아, 오케이.
그렇지.
아, 아,
오모이야가르나요.
닝닝고.
닌겐가. 토르노와. 아이고.
어,
아, 바로 갈게.
방패 하나 까? 내가 조언 하나 한다.
어, 방패. 아유, 방패 까는 게 맞지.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냥 가만히 있어.
아, 알려줘도 뭐. 에이. 매봉이 안 알려줬으면 무조건 딴 거 샀을 거야.
가만히 있어. 벌레야.
음,
그나마 내가 알려줘가지고 이 정도지.
벌레가 어디로 씨발 그냥 못하는 벌레가 가만히 있어.
아, 뭐, 육.
이십일에 만일대?
아, 너가 뭐 삼 분에 잡은 줄 알겠네.
이십이 아니어도 상관없을 때 물지 없어서.
컨트롤 할 수 있잖아.
야, 무난하게 그냥 가줄게, 무난하게.
아, 무난하게 가.
한 번, 한 번 더 터질 확률 없지?
있어.
없어.
있어.
음, 레벨 괜히 찍었구나.
없어.
어, 악마 왔나?
낭만 서고.
어, 오랜만이네.
응, 오랜만이고.
아이젠.
이거 지역
아이젠 이거 지,
아,
복불복이죠.
지역 아이젠.
보자.
지옥복불복 타임어택.
이거 진짜 물리면 쭉 가.
일단 한번 더 치, 더 터지고 말해.
아니, 아니.
일단.
가만히 있어.
일단 한번 더 터지고 말해.
뒷바 꽂고 흡수.
타자.
터져.
기다려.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어, 시간 협주 이용하려고 하는 거.
아유, 씨.
와.
음, 나 더 좋은데?
아, 씨.
아, 매붕이, 씨.
아, 인붕이 씨발.
그거 말했나?
그냥 팩트로 얘기하는 거야, 팩트로.
꼬장 펴가지고.
팩트 얘기하지 마라, 이럴 때는.
그래, 배터리 이겨라.
어,
그건 맞아, 근데.
그거 부정 안 할게. 아, 나 씨.
아, 역시 전붕이다.
어, 씨발, 역시, 역시구나. 나랑 또 시작하는구나.
엽스타랑 하지 말고.
아, 근데 안 통한다. 역시 전붕이다.
똑같이는.
거기 판단 본다.
판단 본다.
판단 본다.
판단 본다.
하다 많이 봐.
아유, 씨. 뭐 하는 건데, 이거?
뭐해. 돈 좀.
아, 판단 존나 깝깝하다. 아.
어, 진짜, 씨발, 뭐, 얼리 갖다 놨나?
깝깝할래.
아, 스킬은 또 안 찍었나, 나.
관심 없을 땐 어제 먹어지는데.
아, 안 통한다.
아이고. 노래 나오는구나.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나오겠지, 저 정도 운이면. 아, 이거 몹도 다 끌린 거네, 이러면. 어.
아, 안 오나?
팀벌이 때려! 아,
안 때려지는데.
아, 나 씨발, 하는 거 봐봐. 뭐, 축구 안 깨줄까?
캐릭 바뀌면, 캐릭 바뀌면 죽일 거야. 일단 먹어.
바뀔 건데?
바뀌어.
바뀌어.
무조건.
음.
아, 천천히 먹었다, 이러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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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좆된다, 씨. 아,
안 통한다. 어. 아, 이거, 리- 아, 괜히 뽑았네, 캐리가. 아, 존나 이득 받네.
안 들어요.
아, 잠깐만, 꼬장 부려서, 씨발, 점먹 이거 다 돌아왔다.
그러니까, 아, 뭐, 이 꾸정, 씨발, 아.
안 들어요. 뚜루랄라라랄라라랄라라랄라랄라 마르.
돈 한 턴 끊어주고.
꼬장 좀 그만 부려. 아,
이게 고정인데.
동안 물려라.
아 제발 이거 돈 뺏으면 죽일 거야.
자, 삼십 초에? 지금. 오케이. 아, 씨발, 안 뺏겼다.
아 진짜
아, 까비야.
까비트랑. 아 뭐 잠깐만.
아, 다 받아라, 그냥.
저걸 안 찍고 있다, 씨.
아, 올테박지 뭐하러, 아, 나, 씨.
아 뭐야 올스타. 아 올스타 돌렸는데 씨발 안 올라가 보냐.
안 드릴게.
그렇게, 씨발.
A 눌렀는데?
아,
이만 삼천 원 있었는데 올테스 눌러야지, 뭐. 아.
아, 그거 말했나? 원천이 안 가잖아, 이러면.
그럼 뭔 상관인데?
아, 나 똑같아 맞은 거지, 씨발.
어 거리가 있는데 왜 맞는데?
어, 엄마 손 길다. 아, 이제 손 무시하고 있노.
무시할래.
그 허세, 씨발.
존나 아파.
전화해놓고 뭐라는 줄 알아, 매봉아, 랜덤전에서. 이 새끼 맨날 안 먹었대요!
뻔한 소리 했거나, 뻔한 소리.
아니, 말 안 해도 알지? 아, 뭐, 씨. 아,
아, 손 왜 이렇게 느린데, 아.
당신보다 빠른데?
어, 존나 느리더라.
아, 뭐, 손가락이 살찐나.
아, 나 진짜 평균 때린 거 봐봐. 김방 때려줄 거야.
아, 씨, 씨발.
아, 이 벌레야.
올테 바꿔 왔으면 진작 잡았잖아.
관심 없어.
그거 다 따라서 그냥 잡았지.
많이 좋아해.
아니, 뭐, 매직형은 뛰어넘었노, 이 새끼는.
아, 나 운은 좋아. 그냥 운은 좋아. 존나 못하는데 운 하나 좋아.
아니, 저 매직형은 뛰어넘었노.
더 좋을래.
안 하거나 안 터져? 안 먹어도 안 터져.
오른쪽 개쟁이라고요.
두루랄라라랄라라. 왼쪽인데.
아유, 씨, 큰 거 버려.
아이고, 모자라.
모자리 할래.
아이고.
너네 진짜가 못 봤지?
못 봤지?
아, 맞는데? 왼쪽인데.
와!
아.
아, 좆된다, 씨.
뚜루랄라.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하나, 둘, 셋.
아, 오른쪽 겹친이잖아, 오른쪽 야.
원, 투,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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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기다렸다가 여기서 C, W, 땅땅땅.
아, 조금 안 터지네, 씨발. 지옥 켠다, 이 벌레.
Q, K, 피지카.
아, 나가라. 아, 지옥 나가라.
어, 켰더라. 켰어, 켰어. 벌레, 벌레야.
에휴.
아, 좀만 했어야 됐든. 지금 이 분 동안 아무것도 못 받게 생겼다. 아.
칠사팔팔로 까오잡은 놈 있을 땐.
주정이 갔나?
그 또한 운명.
자, 이 분에, 자. 아, 씨발, 아까 주지, 아.
와, 안 통하는구나. 칠사팔팔 안 통하는.
뭐, 준영아, 뭐, 임사한테 간다고?
괜찮아.
아, 칠사팔팔 안 통한다.
아니, 나 아까 줬어야지.
준영이 뭐, 임사한테 간다고, 그, 말해도, 준영아. 뭐가 그럴 건데.
뭘 나한테 뭐. 나, 나중에 걸어준다잖아. 난 큰 거 말했나?
내가 받은 거, 씨발, 어디까지 기억하는구나, 임사야, 너.
누가 여보 하라는데, 씨발.
세팅 해놨구나, 씨발, 이거.
바로 써, 바로 써.
이렇게 안 한 놈 있나?
Q 쓰고 W. 슥 찍고 땅.
바로 가야 돼, 이거.
그냥 호환 걸어줘, 사이.
아, 레벨 일 되지, 여기서.
지나가, 걔네 그냥 한 시간 기다리고 있어.
뭐, 렌전이가!
아유, 매봉이 씨발 또 걸렸구나.
뭔 소린데? 아까 거 얘기하는 거임, 저거.
아까 안 싹 걸렸잖아, 원래도. 아천도 어디?
아니, 지금 뭐 같이 있는 애 맞나, 근데 진짜.
아, 너 어디? 저 다른 세, 다른 세계 갔다 왔나?
바로 간다.
삼 분에 캐릭 바뀐다.
소매증은 딴 거, 아, 딴 어디?
기다려라.
음, 삼 번 바뀐다.
바뀌잖아. 아니, 뭐 하는데?
통, 통.
삼 분에 캐릭 바뀌는데.
오케이! 생주! 하시라마데! 어, 삼 번에 캐릭 바뀌네?
아, 근데 밖에서 별로 안 좋아, 이 새끼.
아, 오십 레벨 찍어야 돼, 근데. 이러면 그래도.
어, 아니야, 이 새끼. 삼 번.
아니야, 그냥 이거 선임 모드만 켜도.
아, 팩트 말해줄 거야. 아, 그냥 팩트 말해줄 거야. 그냥 좋아, 근데.
아니, 선임 모드만 켜도 천백 댐인데, 천사백 댐인데. 분신 풀고.
어, 치발시로.
와!
와, 내가 미안하다.
自戒しよ。
아, 치발시로 많이 해.
아, 근데 이거, 아, 인수도 옆에 서로 좋다는데.
나이코.
아, 치발시로 많이 해.
자, 네 개로 깨나?
어.
뭐가, 딴 놈이 갔노? 가마 갔나?
그, 목숨 조심해. 목숨 조심 써야지.
설마, 설마.
아, 이 새끼 좋댄다.
어, 아, 뭐야, 씨발.
오케이. 내 기록 못 깼구나. 육사 이십사. 사 분 십이,
벌써 들어오다, 벌써. 일로 와봐, 씨발, 한 번 더 써. 아, 개새끼야, 너. 아, 일로 와.
십이 초, 십이 초, 십이 초만 넘기면 돼. 일 초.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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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어, 들어가, 벌레. 벌레, 벌레, 벌레야.
벌써, 벌써, 아!
어, 들어가, 벌레야. 이미 못 깼어. 사 분 십이 초야.
아유, 그런다니까.
아, 벌써 못했나.
와다시. 닌겐고 드레 토레노아.
아니야, 바로 가. 분신 풀고.
제발.
와.
아.
아.
피지컬.
그때 해준 거야.
어, let's go, 씨발놈아.
어, 그거 안 되네. 튕겨놓았어.
아, 뭐야, 노딱고는, 아!
어, 씨, 노딱고 켰노.
<laughs> 이 벌레 새끼.
아, 노딱고는 뭔데, 아!
누가 켰잖아.
니가 켰더라. 니 손을 못 막이라.
아니, 왜 켰노, 이거를?
<laughs>
아, 내가 켰었나?
아니, 얼리 노다고는 절친이니까 이제 보고 싶다는 거겠지.
마음속에서 근데 가죽임.
아니, 뭐야, 캐릭 변경을 왜 킨 건데?
안 켰는데?
아니, 노땅끼리 켰나, 손으로.
우리 다 내 거야, 그럼.
아, 저거 말하는 거야, 씨.
다 내 거다?
와.
바로 가자.
아, 근데 히든이라 어차피 안 통하긴 해. 노딱 걸어도.
안정하긴 하지.
어, 근데 그 와중에 힘 다 쳐받았구나.
근데 아까 말했나?
<laughs> 아, 힘 다 쳐받았을 땐. 바로, 그냥 바로 써, 그냥.
바로 가, 그냥 바로 대충 쏘 가. 아.
어차피 히든인데.
가야지.
아, 아, 아.
헤로 걸고 Q 쓰면 어차피 녹아.
Let's go, let's go.
빨리 가자, 빨리.
아니, 전년템 팔아라, 뭐야.
아, 야, 빨리. 아, 조용히 해라.
가만 안 까나? 복권 안 하나?
음, 그냥 가면 되는데, 왜 건데.
어, let's go, 씨발놈아.
바로고.
아, 키리키.
아니, 뭐하노?
왜?
아, 나 이 새끼 진짜.
아.
큰 가만 W 써.
아, 키리키 학교가 좆될 뻔했다, 와.
아니, 뭐하노, 이거.
우리 다 내 거야, 그럼.
아, 나 지금 피치 소리 없어.
와, 다 내 거다?
어, 해로 사와.
음, 썼어.
와, 키리키 안 깨서 좆될 뻔했구나.
뛰어.
자, 그만.
어디가?
아, 나 진짜.
그만 사가야지. 아, 하루 이틀 하나.
아.
어차피, 씨발, 방송송으로 그냥 레벨 낮추면 되는데.
안 되다.
와, 존나 세, 씨발.
와, 오케이, 나방.
노이즈 있노.
누가 찐인데?
그 위에 거, 지금 오는 애.
아, 지랄 좀 하지 마봐, 이 씨발.
봉아, 너 어디지 있음?
뭐라고?
노이즈, 노이즈 있다고, 마이크.
너 어디 있다고, 봉아.
내가?
안 가!
어.
이백오 초! 아, 삼백오 초네? 아, 육십 초니까 이백육십오 초네.
어차, 어차피 일 등은 나야.
아유! 점프기로, 점프기로 못 넘었구나.
나 임스 같은데?
나.